오늘 성막 마지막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성막 이야기를 하면서 이 성막의 세 가지의 단계는 우리 신앙의 삼 단계를 의미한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단계는 성막뜰의 단계입니다. 첫 번째 사진 하나 보여주시면 성막뜰 동쪽으로 난 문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제일 먼저 맞닥뜨리는 것이 번제단이죠. 번제단이 무엇을 의미한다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그 보혈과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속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몇 발짝을 더 가면 물두멍이 있습니다. 물두멍에서 손가발을 씻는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입었지만 날마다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는 정결해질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늘 정결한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성소 안에는 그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이제 세 개의 물건이, 어, 그 성물이 있습니다. 분향단과 그리고, 어, 떡상과 금등잔대가 있습니다. 먼저 떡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떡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먹는 것처럼, 떡으로 오신 주님을 먹는 것처럼 그 말씀을 우리가 늘 우리 가슴에 새겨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분향단, 그 향은 바로 우리의 기도라 그랬죠. 그 분향단의 향을 만드는 것은 세 가지가 잘 배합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도 회개와 감사와 간구가 잘 함께 같이 어우러져야 하고, 거기에 소금을 쳐야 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진실된 기도가, 변함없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마지막 금등잔대, 등잔을 밝히는 기름, 이것은 바로 성령이었죠. 성령께서 우리를 날마다 태우시고 성령과 함께 우리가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데, 우리가 성령 받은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열매로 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 내가 변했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 순간 성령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가 지난주 두 주간의 말씀을 이제 요약한 겁니다. 이제 마지막 성막의 그 마지막 단계 지성소 앞에 서게 됩니다. 사진을 보여주시면 그 지성소의 그 작은 공간 안에는 저 법궤라고 하는 저, 어, 물건이 하나만 딱 있습니다.
법궤, 오늘 말씀 우리가 어, 출애굽기 말씀을 읽었는데 거기에 보면 그룹 설명이 되어 있어요. 천사의 모양으로 된 그 그룹이 두 날개를 펴서 날개를 서로 맞닿아 있다 그랬습니다. 빛이 막 나죠. 예, 저 뚜껑 위쪽에 해당되는 빛이 막 나는 저 공간이 굉장히 성스러운 공간이에요. 저기가 바로 속죄소, atonement cover라고 하는 속죄하는 그 덮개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해 주시는 아주 신비한 장소가 바로 어, 저 곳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다른 표현으로 보면 시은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 있기도 합니다. Mercy seat. Mercy라고 하는 것은 은혜고요. 시트는 시트입니다. 자리. 예, 그러니까 은혜가 임하는 자리예요. 하나님의 은총이 저기서부터 흘러 넘치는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를 바로 그 법궤 위 속죄소 또는 시은좌라고 하는 그곳입니다. 굉장히 거룩한 곳이죠. 저 법궤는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두 규빗 반, 그 가로가 두 규빗 반이요, 폭은 한 규빗 반, 그러니까 일 점 이오 센티미터, 일, 일 점 이오 센티미터, 일 미터 이오, 이십오 센티미터, 일 미터 이십오, 일 미터보다 조금 더 크고, 그리고 칠십오 센티미터 폭이 그 정도 되는 한 요만한, 예, 그런 법궤에 아주 거룩한 물건이 담겨 있는 것이죠. 법궤 안에는 뭐가 있느냐? 세 가지의 물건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히브리서 구 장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법궤를 다른 표현으로 언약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언약궤에는 출애굽기에 보면 그 언약의 돌판만 이, 이야기되어 있지만 히브리서에 보면 이렇게 세 가지가 담겨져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그림을 한번 보여주시면 상상화예요. 네, 저렇게 담겨져 있을 것이다 라고 아마 상상을 한 건데요. 세 가지, 십계명 돌판과 만나가 든 항아리, 아론의 쌍난 지팡이, 저 세 가지가 담겨 있는 것이죠. 십계명의 돌판은 우리가 잘 알듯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받은 십계명의 두 돌판, 그 원본을 이야기해요. 물론 지금은 없지만 그것이 그 안에 있을 것이다, 있었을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만나가 든 항아리입니다. 그럼 만나 잘 알죠? 그 만나가 든 그 항아리가 그 안에 있을 것이다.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을 것이다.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설명이 조금 필요합니다. 민수기 십칠 장, 십육 장, 십칠 장에 보면 그 배경 스토리가 나오는데요.
어, 아론과 모세는 형제지간이었죠. 한 사촌뻘쯤 되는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막 이제 모세와 아론을 괴롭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택한 사람이 바로 이 아론과 모세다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밝히 보여주십니다. 열두 지파에 상징하는 지팡이를 모두 열두 개를 놔라. 그리고 그 지팡이에 그 지파의 이름을 새겨라. 그리고 레위 지파에 해당되는 것에는 아론의 이름을 새겨라. 그리고 내일 아침에 그 중에서 싹이 나는, 지팡이 어떻게 싹이 나겠습니까? 그런데 싹이 나는 그 지팡이가 내가 선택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정말 그 말씀대로 아론의 지팡이에서 싹이 납니다. 그 놀라운 기적의 지팡이, 하나님께서 아론과 모세를 선택했다고 하는, 그리고 고라와 반란하는 모든 세력들을 하나님이 진멸하시는 그 놀라운 사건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그 기적의 상징이 바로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에요. 그것을 그 법궤 안에 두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 세 가지의 물건은 법궤 안에 있는 굉장히 의미 있는 물건을 놓으면서 그것은 지성소 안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성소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죠. 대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만 대속죄일, 어, 이스라엘 절기로 칠월 십일이에요. 그러니까 장막절, 초막절이 칠월 십사일이니까 초막절 바로 며칠 전입니다. 우리가 초막절은 이제 가을이죠. 그러니까 가을 절기, 양력 절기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가을의 어느 그 특정한 그 한 날 대제사장이 단 한 번 들어가서 양의 피를 뿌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오는 그 절기에 한 번 들어가는 그 거룩한 장소가 지성소죠. 자, 이것이 지성소의 의미고 법궤의 의미인데, 여러분 그 뭐 형식만 알면 안 되죠. 그것이 우리에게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같이 나눌 말씀들을 가슴에 잘 새기면서 우리 신앙이 점점점 그 성막뜰에서 성소 안으로, 그리고 마지막 지성소까지 들어가는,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이 지성소의 의미가 무엇일까? 이것은 우리의 신앙이 가장 깊은 곳에 여러분 마음의 지성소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지성소가 있는가 질문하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내 마음에 지성소가 있다고 하는 것이 뭡니까? 지성소는 하나님을 일대일로 만나는 장소예요. 하나님을 내가 일대일로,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 은밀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장소가 지성소예요. 여러분 마음속 한 깊은 곳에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있어야 합니다. 예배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드리는 거, 물론 이것도 의미 있습니다만, 이렇게 집단으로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말고 여러분 혼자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있냐는 거예요. 그것은 굉장히 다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조용한 시간에 눈을 감고 일대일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구약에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단 한 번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바로 그 순간, 그 역사적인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휘장이 찢어졌다 그랬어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는 그 지성소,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그 지성소, 가림막이 되어 있는 그 휘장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 휘장이 찢어졌다고요. 그럼 뭘 이야기해요? 누구나 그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구나 언제든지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그 휘장이 찢어진 거죠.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매일 아침마다, 매일 저녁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지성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지성소의 첫 번째 의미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지성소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법궤 안에 들어있는 세 가지의 거룩한 물건입니다. 첫 번째는 십계명의 두 돌판이 있다 그랬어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것은 진설병에 있는 그 말씀과는 조금 다른 의미예요. 진설병의 말씀은 매일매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고 하는 데 의미가 있다면, 지성소 안에 있는, 법궤 안에 들어있는 이 십계명의 두 돌판은 여러분의 마음의 묵직한 무게 중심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가치예요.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무엇을 위해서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살아도 어차피 한평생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남은 인생 살아갈 때에 무엇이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십니까? 삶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왜 사나요? 세상 사람들에게 왜 사나요? 당신 뭐에 이렇게 열심을 내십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아마도 대부분은 저요? 잘 살려고요. 잘 사는 게 뭐죠? 라고 묻는다면, 아, 잘 사는 거요? 돈 많이 버는 거죠. 성공하는 거죠. 출세하는 거죠. 명예롭게 사는 거죠. 라고 대답할 거예요. 그렇죠? 뭐 그렇게 틀린 대답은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과연 우리도 똑같은 그런 가치대로 살아야 합니까? 돈 많이 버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요? 출세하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요? 왜 돈을 버는지, 왜 출세해야 되는지, 왜 우리가 명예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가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사는 것이, 돈 많이 버는 것이 정말로 잘 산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사람은 아마 예수님 그리고 사도 바울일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잖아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예수님이 얼마나 불쌍합니까? 서른세 살 젊은 나이에 비참하게 돌아가셨잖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얼마나 불쌍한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입니까? 승승장구하고 있었잖아요. 그대로 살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출세 가도를 걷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길에서 이탈해서 지금 얼마나 고생하고 있어요. 바보같이 삽니까? 멸시 천대받으면서 고통당하면서 마지막엔 그렇게 비참하게 목이 잘려 죽었잖아요. 바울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바울만큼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느 날 바울도 요즘 말로 현타가 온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살지? 내가 지금 왜 이 모양 이 꼴이지? 그런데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거지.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거지. 세상 사람들은 나에게 손가락질을 하지만 나는 잘 살고 있는 거지. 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고 그 하나님의 가치대로 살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사도 바울만큼 위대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에요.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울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떨까요? 여러분 마음속에 두 돌판이 있습니까? 중심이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지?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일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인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가치가 무엇인지, 내가 왜 돈을 벌려고 하고 내가 왜 성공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그 의미를 분명히 우리는 가슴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속에 지성소가 있어야 하고 그 법궤 아래 두 돌판이 있어야 한다는 것은 내 삶의 가치가 오직 여호와 하나님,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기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주는 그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가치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법궤 안에 든 물건은 아론의 싹난 지팡이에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 여러분, 아론의 싹난 지팡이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아론과 모세를 선택했다라고 하는 그 기적의 지팡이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와, 대단하다. 어떻게 지팡이에서 싹이 나지? 저건 기적인데 저것을 상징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아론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고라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서 왜 모세와 아론을 선택하셨을까요? 몰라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인 것입니다. 칼빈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출발이 바로 주권에 대한 인정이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십니까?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역사의 주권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인정이요, 영적인 질서에 대한 순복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 중에 왜 레위 지파에게 그 성전 기물을 맡겼을까요? 레위 지파가 대단했기 때문에, 열두 지파 중에 레위 지파를 특별하게 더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냥 레위 지파를 통해서 맡기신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선택이지만 우열은 없습니다. 레위 지파를 특별히 사랑했다고요? 아니요. 왜? 메시아는 어느 지파에서 나왔습니까? 열두 지파 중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는 어느 지파에서 나왔어요? 유다 지파잖아요. 유다 지파. 하나님께서 그러면 유다 지파를 특별히 더 사랑하셨습니까? 아니요. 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누구예요? 사울. 사울 왕은 어느 지파입니까? 베냐민 지파예요. 사울이 잘했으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았으면 사울의 그 자손들로 인해서 그 베냐민 지파들로 아마 그 끝에서 메시아가 나왔을지도 모르겠어요. 유다 지파든 베냐민 지파든 레위 지파든 하나님 앞에선 다 똑같은 열두 지파인 것입니다. 단지 역할만 다를 뿐이에요. 차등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왜 저를 목사로 삼고 여러분들은 왜 목회자가 안 됐습니까? 하나님 저를 특별하게 사랑하셨습니까? 아니에요. 저에게 맡겨진 그냥 역할만 있을 뿐이에요. 어느 순간 저에게 말씀하셨고 제가 순종했던 것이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역할은 다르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다 모두가 공평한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심판받는 것은 공평할 거예요. 너가 맡겨진 그 일을 잘 했느냐? 나는 목회자로서의 그 일을 잘 했느냐? 여러분은 여러분의 맡겨진 그 일들을 잘 했느냐? 이것은 차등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생명은 다 공평하게 고귀한 것입니다.
더 대단한 것도 없고 더 열등한 것도 없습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님 앞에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존중할 수 있어야 돼요. 내 운명을, 여러분의 운명을 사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내게 맡겨주신 그 일을 열심히 감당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일이 있어요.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법궤 안에는 만나가 든 항아리가 있어요. 만나가 든 항아리. 여러분, 만나 뭔지 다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매일매일 아침마다 거두어서 먹었던 그 양식이에요. 한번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만나를 처음 만났을 때 어땠을까요? 신기했을 거예요. 그렇죠? 이게 뭐야? 이거를 해서 이렇게 잘 재료를 해서 먹으래요. 먹었더니 와, 맛있네. 생각보다 괜찮네. 이거 내일도 있는 거야? 글쎄요. 네, 내일 아침에 문을 탁 열었더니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야, 신기하다. 야, 삼 일째 되는 날 문을 열었는데 야, 있을까 없을까? 예, 걱정했겠죠? 딱 열었는데 있어요, 없어요? 있네, 있네. 야, 삼 일째도 있네. 사 일째 예, 떨렸을까요, 안 떨렸을까요? 예? 여러분 며, 며칠까지 설렜을 것 같아요. 사 일째도 오, 있네. 오 일째도 있네. 육 일째도 있네. 야, 육 일째는 두 배를 걷어서 안식일까지 해먹네. 자, 일주일이 지났어요. 팔 일째 떨릴까요, 안 떨릴까요? 떨렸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일주일만 오고 끝나는 거 아니야 혹시? 팔 일째 딱 열었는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예. 자, 구 일부터는 어떻게 됐을까요? 예, 떨리는 강도가 점점 줄어들었을 거예요. 예. 아, 구 일째 있는데요? 아, 그럼 있겠지. 십 일째 와, 아빠 있어요. 아, 그럼 있을 거야. 예. 한 달쯤 지나면 뭐 당연히 있지. 어느 날 아빠 없어요. 야, 거짓말하지 마. 없을 리가 있냐? 예. 한 일 년쯤 지났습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아닌 일상이에요. 예. 그러면서 불평하기 시작. 아이고, 맨날 똑같은 거 먹으니까 별로 맛도 없네. 물리기 시작하네. 불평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첫날 탁 열었을 때 만나를 봤을 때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기적이네, 기적이네. 하나님을 찬양하고 놀라웠던 그 마음이 글쎄 뭐 일 년까지 갔을까요? 몇 달 지나면 에, 일상이 돼버린 거예요. 기적이 일상이 되고 흔해져 버리니까 감사가 사라져요.
그 만나를 너희는 잊지 말아라. 그게 만나가 든 항아리를 법궤 안에 집어넣으라는 겁니다. 제가 한번 자료를 찾아봤어요. 여러분, 한국인의 사망 원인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 네, 압도적으로 암이에요. 암. 네, 암은 조심하셔야 돼요. 조기 발견해야 됩니다. 이 위가 뭐냐? 젊은 사람들은 자살이에요. 나이가 점점 뒤로 갈수록 압도적인 또 이 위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심장마비예요. 심장병, 돌연사. 돌연사로 한 해 죽는 사람이 삼만 명이에요. 삼만 명 전후가 됩니다. 제가 이걸 삼만 명으로 계산해서 삼백육십오 일로 나눠봤어요. 그랬더니 하루에 돌아가시는 분이요, 팔십다섯 분이에요. 어저께 잠에 들었는데 아침에 눈 뜨지 못한 분이 오늘도 우리나라 어딘가에는 여든다섯 분이 눈을 못 떴어요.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사람의 돌연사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는 거 당연하다고 생각하셨죠? 네, 내일 약속, 모레 약속 다 있으시죠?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뭐 당연하지 눈 떴지 뭐. 네, 당연한 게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새로운 아침을 맞이하지 못하는 분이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일 년에 갑자기 옥 해갖고 돌아가시는 분이 삼만 명이 넘어요. 여러분, 하루하루가 기적 같은 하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눈을 뜨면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만나의 그 기적을 잊지 말아라 하는 뜻에서 만나가 든 항아리를 법궤 안에 집어넣으라고 하신 거예요. 하루의 소중함, 하나님의 은혜의 소중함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날마다 눈을 뜨면서 우린 감사해야 돼요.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아야 돼요. 오늘 내 마음의 지성소에 문을 열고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문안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성령의 은혜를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법궤 안에 우리 마음의 지성소에 있는 세 가지의 물건의 의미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지성소가 있으셔야 돼요. 날마다 일대일로 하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두 돌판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면서 내 마음의 중심축이 무엇인지, 내가 오늘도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가치로 살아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아야 할 것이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다시 한번 붙잡으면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선택하셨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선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달으셔야 합니다. 만나가 든 항아리를 우리가 끌어안으면서 이 기적과 같은 이 하루하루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를 잊지 않고 그 감사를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